아, 배틀 요- 그 공, 포켓몬 공부 요- 요새 빡- 빡시게 하셨다고요? 하하하. 저번에 배틀했을 때 계속 여간 분한 게 아니었나 보네요. <laughs> 전사 일 자세. 좋았어. 기술 다, 공격 기술을 다 배웠다. 어? 아, 복부, 일단 복부 위주로 가는 거구나. 핑크 파티? 남문타워. 출발. 뭐지? 야, 예전에 민진 캐릭, 민진이라고 아시나? 육, 삼 세대, 육 세대에 나온 라이벌 캐릭터인데, 걔 삘이 나기 시작하는데요.
자, 간다.
얘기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잘했어. 아주 좋아. 무릎을 끝까지 굽힌 다음에 쭉 뻗어봐. 그거지? 이제 조금만 더.
카디 같다고요?
예!
생각해보니까 민, 차라리 카디 쪽이 더 낫다는 생각이 드네, 나는. 카디는 적어도 순수함을 안 잃었잖아.
훌륭해. 야호!
그래, 차라리 카디가 낫네.
카디는 순수함을 안 잃었어.
잘했어!
춤이 유용하다고요? <laughs> 에어로빅, 아 그래, 에어로빅이네 이거. 오, 노래진다. 노래진다.
되도록이면 노랑 스킬로 공격해. 스킬을 선택해줘.
귀엽다고요? <laughs>
숙여서 비틀기!
숙여서 비틀기!
자, 가자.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주의해. 좋아, 좋아. 좋았어. 대단해. 오케이. 눈부셔. 좋아. 훌륭해. 좋아. 엄청난데? 좋았어. 굉장해. 좋아, 좋아. 완벽해. 좋았어. 나이스. 좋아, 좋아. 움직임 좋아. 잘했어. 좋아, 좋아.
글쎄요, 날 수 있게끔 날개도, 날개 근육도 단련했겠죠 뭐.
오케이. 앞으로 이십 번. 잘했어. 최고야. 잘했어. 바로 그거야. 잘했어. 움직임 좋아. 오케이.
왜 근육질인 사람도 그 높이 점프하거나 그러잖아요.
대단해. 좋아. 훌륭해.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대로 계속해볼까? 좋아, 좋아. 잘했어. 바로 그거야. 앞으로 열 번. 잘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좋아, 좋아. 오케이. 앞으로 다섯 번. 좋아, 좋아. 파이팅! 앞으로 세 번. 좋았어. 좋아. 마지막 한 번. 오케이.
됐다.
최고였어.
으악!
숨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줘.
헤로닉스님 안녕하세요.
자, 스킬을 선택해. 플랭크 엉덩이 들기.
자, 플랭크 엉덩이 들기.
자, 가자. 힘든 만큼 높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 오케이. 눈부셔. 좋았어. 완벽해. 잘했어. 나이스. 오케이. 엄청난데? 오케이. 앞으로 이십 번. 좋아. 최고야. 좋아, 좋아. 바로 그거야. 잘했어. 굉장해. 좋았어. 최고야. 오케이. 나이스. 잘했어. 엄청난데? 오케이. 페이스를 올려볼까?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앞으로 열 번. 좋아. 좋았어. 잘했어. 좋아. 오케이. 앞으로 다섯 번. 좋아, 좋아. 잘했어. 앞으로 세 번. 할 수 있어. 오케이. 마지막 한 번. 나이스. 잘 해냈어.
아, 자꾸 공격력 올리네. 안 돼.
피곤하지는 않아? 힘내. 러시안 트위스트.
러시안 트위스트.
제대로 비틀어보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여섯 개로 갈라진 식스팩을 만들어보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절반 남았어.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앞으로 이십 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앞으로 열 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앞으로 다섯 번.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잘 해냈어.
아, 한 놈 남았어.
서두르지 말고 일어서.
아니지, 아니야.
복근 가드.
한 놈은 쓰러뜨렸고 남은 한.
내 곳에서 조용.
아직이야. 운이 좋았어. 계속해서 가자. 스킬을 선택해줘.
보트 자세!
보트 자세! 천천히 내려가자. 천천히 제자리로 코어를 단련하는 동작이야. 잘 해냈어. 서두르지 말고 일어서. 복근 가드! 링톤을 조일 때는 다리를 살짝 굽혀.
뭘 공격력을 얼마나 올리는 거야?
카드가 얼마 안 남았어. 조심해. 사이드 스텝!
사이드 스텝.
정확한 자세로 힘차게 움직여봐. 발을 좌우로 크게 벌리자. 앞으로 삼십 번! 절반 남았어. 앞으로 이십 번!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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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열 번! One! One! 앞으로 다섯 번! One! 완벽해! 복근 가드! 팔이 아닌 복부에 힘을 줘. 계속 가드해!
오, 위험해, 위험해! 안 돼! 구아바? 구아바 스무디란 것도 있구나.
카드가 얼마 안 남았어. 조심해!
레그 레이즈!
Leg raise! 좋아, 움직이자. 여유가 되면 바닥에서 발을 떼고 해봐. 좋아, 좋아. 완벽해. 잘했어. 굉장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훌륭해. 오케이. 대단해. 좋아, 좋아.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아. 눈부셔. 좋았어. 좋았어. 잘했어. 굉장해. 잘했어. 훌륭해. 오케이. 완벽해. 좋아. 좋아. 엄청난데? 좋았어. 너의 한계에 도전해봐. 잘했어. 오케이.
스카이님 안녕하세요.
좋았어. 앞으로 열 번. 좋았어. 좋아. 좋아.
들렸나?
좋아, 좋아. 파이팅! 앞으로 다섯 번. 잘했어. 좋았어. 앞으로 세 번.
으아!
잘했어. 바로 그거야. 마지막 한 번. 좋았어. 잘 해냈어. 레그 레이즈.
뭐야 뭐야 또 레그 레이즈야? 오!
다리를 높이 올려. 다리를 올린 상태로 유지해. 좋아. 오케이.
오, 많이 깎였다.
무리하지 말고 필요할 땐 쉬어. 앉아서 무릎 당기기.
앉아서 무릎 당기기.
뭐, 뭐야, 왜 안 돼? 발을 뻗는다 했는데? 아, 들어야 되나?
좋아, 움직이자. 숨을 내쉬면서 무릎을 끌어당기자. 오케이. 대단해. 좋았어. 최고야. 좋았어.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좋아, 좋아. 눈부셔. 잘했어. 움직임 좋아. 오케이. 바로 그거야. 오케이. 나이스. 좋아, 좋아.
<laughs> 아, 스망, 붕어 싸만카요? 붕어 싸만코.
좋아, 좋아.
맛있죠, 붕어 싸만코.
좋아. 좋았어. 좋아, 좋아. 오케이. 엄청난데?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좋아. 좋았어. 좋아. Pace up. 좋아, 좋아. 파이팅!
으치.
좋아, 좋아. 앞으로 열 번. 잘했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았어. 좋아, 좋아. 앞으로 다섯 번. 오케이. 좋았어. 앞으로 세 번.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아. 마지막 한 번. 나이스. 잘 해냈어. 서두르지 말고 일어서.
됐다.
복근 가드. 링폰을 조일 때는 다리를 살짝 굽혀. 운이 좋았어. 스킬을 선택하자. 힘내.
발장구치기!
발장구치기. 발을 올리고 내릴 때 자세에 집중해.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리듬에 맞춰 활동적으로 움직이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절반 남았어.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앞으로 이십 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앞으로 열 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앞으로 다섯 번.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잘 해냈어. 서두르지 말고 일어서. 복근 가드. 계속해서 조여. 계속 온다. 좋아. 스킬을 선택해줘. 의자 자세.
의자 자세!
천천히 내려가자. 천천히 제자리로. 하반신 근육이 단련되는 운동이야. 퍼펙트! 복근 가드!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숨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줘.
으아! 피가, 피가.
하트가 얼마 안 남았어. 조심해.
숙여서 비틀기.
숙여서 비틀기! 좋아, 움직이자. 팔을 내릴 때는 숨을 내쉬면서. 좋아, 좋아. 앞으로 삼십 번. 좋아, 좋아. 바로 그거야. 오케이. 완벽해. 잘했어. 움직임 좋아. 오케이. 눈부셔. 좋아. 훌륭해. 좋아, 좋아. 대단해. 좋았어. 최고야. 오케이. 굉장해. 좋았어. 대단해. 좋아, 좋아. 앞으로 이십 번. 좋아, 좋아.
좋았어.
반짝거리는 땀이 정말 아름다워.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
빅토리.
자, 삼십팔 클리어. 삼십오는 이백사십삼이네.